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가치가 비싼 동전 어떤 것일까? 1998년 500원 미사용 1000만원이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화동옥션 민트세트 이야기 1982년 푸루프세트 1100만원, 1998년 민트세트 535만원 낙찰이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화동옥션의 화폐 전문가인 오신환 선생의 민트세트와의 첫 대면은 1970년대 말 독일 뮌헨 조폐국에서라고 하는데요. 로마에서 공부하던 중 여름방학을 이용해 알바 자리를 찾게 된 것이 뮌헨 조폐국이었다고 합니다. 널따란 작업대에 둘러앉아 얇은 면 장갑을 끼고 유난히 반짝거리는 1페니히부터 5마르크까지 8개의 당시 독일 현용주화를 선별해 플라스틱 케이스에 담아 뚜껑을 닫고 포장 케이스에 넣어 완성하는 단순 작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화가 곧 프루프 주화였는데 그들은 매년 1년마다 조폐국 기념품으로 민트 세트를 제작해 내외 귀빈들에게 선물하거나 관광객이나 애호가 또는 수집가들에게 판매도 한다고 하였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민트세트의 열기가 뜨거운데요. 민트세트란 현용주화의 종류를 한개씩 모아 패키지로 만들어 상품화한 것으로 매년 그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주화를 한 세트로 구성해 한정 수량으로 생산해내 놓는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자국의 화폐 제조 생산 기술의 홍보나 외국인 관광객들의 기념품 등의 목적으로 만들어지는데 일본을 비롯한 전 세계 조폐국에서 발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민트 세트는 1982년 최초 발행되었는데 당시 현행주화 프루프 세트로 화폐 사상 처음으로 증정용 2000세트를 발행한 것이 민트세트의 효시입니다. 그 후 1983년부터 1986년까지는 비공식적, 1987년부터는 공식적으로 꾸준히 출시되고 있습니다. 다만 2000년까지는 해외 홍보용으로만 발행되었고 2001년부터 국내용도 생산하기 시작했는데요. 국내용은 수집가나 애호가들을 위해 한국은행 화폐 금융박물관 판매품으로 선보이기 시작하면서부터라고 하는데 그때부터 국내용은 케이스의 한글로, 국외 홍보용 증정품은 영문으로 표기해 생산되었습니다. 민트 세트는 연도 발행량으로 가치가 달라지는데요. 1982년과 1998년명은 현행주화 수집가들에게 꼭 소장하고 싶은 귀한 품목이 되었다고 합니다. 1982년명은 판매 목적이 아닌 VIP나 해외 증정용으로 만들어졌고 1998년명은 IMF 외환위기가 터지면서 500원을 오직 민트 세트용으로 8,000개만 생산했기 때문에 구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 고가에 거래돼 있는 실정입니다. 2020년엔 한국은행 창립 70주년을 기념하여 총 7만 개의 프루프 세트가 시중에 판매됐는데, 이름하여 2020년 한국의주화는 프루프급 제작 방법에 준하여 특수한 가공 처리와 엄격한 품질 검사를 거쳐 제조한 고품질 주화 세트로 최근 수집가들 사이에 가장 인기 있는 품목 중 하나입니다. 역대 화동옥션에서도 현행 민트 세트는 엄청난 인기 품목 중 하나인데요. 대표적으로 2022년 화동옥션 42회에서 1982년 처음으로 발행된 현행주화 프루프 세트는 1100만원에 수집가라면 누구나 소장하고 싶은 품목 중 하나인 1998년 민트 세트는 535만원에 낙찰된 바 있다고 합니다. 31회 우편 경매에서는 2002년 당시 1만 5천원이 판매가였던 한일월드컵 민트 세트가 10배 오른 15만원에 낙찰되기도 했습니다. 동전 수집 비상사태 화폐 수집 가치 상승이란 영상과 수집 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